책을 읽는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투자는 디테일에 있다입니다. 슈퍼개미 김정환의 투자 바이블. 이 책으로 당신이 정말 부자가 되길 바랍니다. 저자 김정환, 출판사 부케이. 그럼 시작할게요. 나는 이론이 아니라 철저하게 실전 감각을 일깨워주고 싶다. 제가 한 기업의 지분 공시를 하면서 슈퍼개미로 알려지고 자산가가 된 이후 많은 사람이 타이밍이 좋았다거나 운이 좋았다며 쉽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물론 운도 따랐습니다. 그러면 왜 모두 그 운을 잡지 못했을까요? 어떤 일에 대해 보통 결과만 드러나기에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되기까지의 과정은 알지 못하죠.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시간, 어떻게 보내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상태는 지금까지 자신의 선택이 쌓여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많은 사람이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국내 주식 거래 계좌 수가 오천만 개를 돌파하며 일 인 일 계좌 주식 시대라는 말도 들립니다. 저성장, 저금리 기조에 연일 폭등하는 부동산 시장은 세대를 불문하고 좌절감과 불안감을 안겼고 풍부해진 유동성에 사람들은 자연스레 주식 투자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떤가요? 여러분은 자신의 수익률에 만족합니까? 이 책을 펼쳤다는 것은 어딘가 답답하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긍정적인 부분은 주식 투자를 진지하게 바라본다는 점입니다. 열정과 자세가 이미 훌륭합니다. 이 책을 펼친 독자분들은 누구보다 부자가 될 확률이 높은 사람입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 투자에 관한 모든 걸 가르쳐 드릴 겁니다. 처음 공개하는 것도 많습니다. 주식 투자 이론이 아니라 실전 감각을 일깨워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하는 과정의 사고 체계나 관점을 전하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 책으로 여러분이 트렌디한 가치 투자를 제대로 훈련하고 경험하길 원합니다. 잘 따라오길 바랍니다. 가치 투자가 경제적 자유로 나아가는 로드맵임을 많은 사람이 익히 알고 있지만 막상 투자에 어떻게 접목해야 하는지 막막해합니다. 배우면서도 가치 투자 방식이 정말 맞는 건지 스스로 확신하지 못하곤 합니다.
가치 투자 개념이 자리 잡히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렇게 투자해왔고 가치 투자로 슈퍼 개미가 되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이 방식으로 투자하고 있기에 제 스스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직접 경험했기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 현재 진행형으로 저를 통해 보여줄 수 있는 성공 방식입니다. 물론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을 뿐 누구나 가능하다는 말도 됩니다. 이제라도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오 년, 십 년 후는 지금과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크게 보세요. 저도 칠천만 원으로 백억 원대 자산을 이루는데 불과 십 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먼 이야기 같지만 하나하나 차근히 밟아 나가면 누구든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대신 각오하세요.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달려나가면 자유로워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인생을 마음껏 즐기세요. 마음속 깊이 품고 있던 꿈을 꺼내서 세상에 멋진 일을 하세요. 여러분의 내면에 간직해둔 소중한 꿈은 무엇인가요? 시간과 돈이 자유롭다면 마음껏 펼치고 싶은 꿈이요. 잊지 말고 꼭 기억해두세요. 이룰 수 있으니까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이후 유튜브를 시작하고 채널의 댓글과 이메일 회사를 통해 정말 많은 연락을 받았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다양한 사연과 감사의 인사가 쏟아졌어요. 출간을 생각한 이유입니다. 유튜브도 제가 초보 투자자였을 때 나에게 누군가 이런 조언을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에서 시작했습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당당히 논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문화를 양지로 끌어올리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늘 무시받고 소외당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조용한 돌풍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특히 건강한 가치 투자자들의 영향력을 키워 우리나라 주식시장 문화를 선진화시키고 싶습니다. 개인 투자자, 장기 투자자들을 위한 제도적 환경이 마련되도록 함께 목소리를 키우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제 투자론의 중요한 뼈대를 집약해 담으려 노력했고 실제 구체적인 투자 사례를 들어 독자들의 이해를 높이고자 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주식시장에 기회가 오고 있다. 자산 비중이 부동산에 기울어져 있는 우리나라는 레버리지를 이용해 부동산에 투자하고 가계소득의 많은 부분을 이자 비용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높은 교육비에 대출 이자까지 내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 가처분 소득이 빠듯해 소비 활성화가 일어나기 힘든 구조입니다. 소비가 일어나야 경제가 활성화되는데 이러한 이유로 한국은 소비가 침체되어 있는 나라에 속합니다. 또한 유교 문화의 영향으로 돈을 자랑하고 소비를 적극적으로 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존재합니다. 주식 투자를 투기라고 바라보는 인식도 그 연장선의 하나입니다. 부동산은 투자고 주식은 투기라는 이분법적인 시각이 여기서도 적용되죠. 그래서 한국의 주식시장은 오랫동안 소외되고 저평가되어 왔습니다. 그러다 이번 코로나십구를 전후로 전환기를 맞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높은 벽에 낙담한 젊은 동학개미들이 주식시장에 많이 유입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동시에 아직 valuation을 할 수 없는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 투기를 경험하고 좌절한 젊은 투자자들도 기업이라는 실체가 있는 주식시장으로 넘어와 기업을 분석하고 평가하면서 달라졌습니다. 부동산도 valuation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가격이 너무 올라 투자를 꿈꾸기도 힘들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땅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수도권, 그 중에서도 서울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한정되다 보니 가격은 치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풍부해진 유동성과 저금리, 인플레이션 등의 복합적인 요인으로 가격 상승은 더욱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저평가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투자금 단위가 작은 주식시장은 앞으로 활성화될 것입니다. 향후 우리나라 자산 비율에 치우친 균형이 개선되리라 기대합니다. 투자는 valuation부터 산업, 기업, 경쟁자 분석까지 하나하나 공부해 나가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짧게 보면 만족스러운 결과도 인생의 변화도 얻지 못합니다. 시작은 작더라도 길게 보고 끊임없이 현금 흐름을 일으키면서 좋은 기업에 투자를 늘려나가는 겁니다. 그래야 복리의 마법이 적용됩니다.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꾸준히 수익을 만들고 반복해서 복리로 불려나가면 어느 순간 생각하지 못했던 크기의 자금을 만나는 날이 옵니다. 시뮬레이션을 해보세요. 정말 가능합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앞으로 배울 이기는 투자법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먼저입니다. 엑셀로 자신만의 투자 복리표를 만드세요. 목표와 실전을 작성해 나가야 합니다. 투자 수익금을 계속해서 저장하세요. 정기적인 수입의 일정량은 투자금으로 계속 투입해야 합니다.
십 대 구십, 일반적인 투자자가 되지 않으려면. 주식시장은 구십 퍼센트의 실패자와 십 퍼센트의 승리자로 나뉩니다. 분위기가 좋은 상승장에서조차 잠깐의 수익은 맛볼 수 있어도 연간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구십 퍼센트 정도 손실을 낸다고 합니다. 그만큼 쉽지 않은 시장인 거겠죠. 상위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려면 성공하는 투자자들을 분석하고 그들에게서 배울 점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주식 투자자는 누구입니까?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럼 그대로 투자에 접목하고 있나요? 그렇지 못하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주식 투자를 시작한 사람이라면 처음에는 책이나 유튜브를 보며 열심히 공부했을 겁니다. 세계적인 투자자들의 주식 투자법도 찾아봤겠죠. 그들의 투자 방식은 스타일에 따라 크게 몇 가지 유형으로 나뉘기는 하지만 대부분 공통적인 원칙을 지니고 있으며 비슷한 조언을 들려줍니다. 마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면 매일 두 시간 정도 걷고 여섯 시 이후에는 음식 섭취를 삼가고 열 시 이전에 잠드세요. 그런 말이죠. 뻔하고 쉬워 보이지만 막상 해보면 그것을 꾸준하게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왜 매번 실패하는지 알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이 자신과의 싸움이죠. 주변에 유혹도 많습니다. 습관이 잡히지 않으면 언제든 원래 생활 패턴으로 돌아오기 쉬울 뿐더러 의욕이 넘쳐 처음부터 무리하면 역효과가 생깁니다. 운동을 하지 않던 몸이 갑자기 놀라 다치거나 식욕을 억누르다 폭식으로 심한 요요를 겪는 것처럼요. 시작하기 전보다 안 좋아지는 상황인 거죠. 투자는 길게 보고 지속해 나가야 하며 그러려면 과정이 즐거워야 합니다. 좋은 과정은 절대 결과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과정의 즐거움은 본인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목표한 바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 원동력이 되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세요. 과연 이 길이 맞는지, 지금 이 속도가 맞는지 의심조차 들지 않을 만큼 집중해야 합니다. 즐거워서 시간이 가는 줄 모르게 바빠져야 합니다. 기록하고 확인하고 질문을 던지고 공부했던 것들이 연결되어 투자 성과로 이어지는 순간까지 전력을 다해보세요. 한 번의 성공 경험이 백 명의 말보다 강력합니다. 어느 분야든 성실하면 반드시 이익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 눈에 미련해 보이는 가치 투자자들이 결국 시장을 장악합니다.
김정환의 시장 보는 법. 시장을 보는 이유. 주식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볼 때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기업은 좋으나 시장의 상황이 좋지 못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업을 믿고 매수해야 할까요? 아니면 시장의 분위기를 살피며 주가가 빠지기를 기다렸다가 더 싼 가격에 매수해야 할까요? 그랬다가 시장 분위기와 상관없이 기업 펀더멘털만으로 홀로 날아가면 어떻게 할까요? 이때는 일단 소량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배수로 추가 매수를 합니다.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그렇게 하려면 잘 계산해야 되겠죠? 주가가 생각보다 계속 빠지면 이렇게 가다간 엄청난 자금이 있어야 할 겁니다. 자신의 자금을 천천히 더블 베팅 해나가는 것을 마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는 안전한 방식입니다. 단, 안전 마진이 있고 무한으로 빠지지 않는다는 조건이 있을 때 가능한 방법입니다. 그럼 베팅 비율을 어떻게 해야 적정할까요? 어떤 기업의 주가가 일만 원이라고 할 때 백 원씩 빠질 때마다 베팅해야 적절할까요? 아니면 천 원씩 빠질 때마다 들어가는 게 적절할까요? 이것을 결정하기 위해 시장을 보는 겁니다. 현재의 시장 흐름에 따라 적정한 베팅 폭을 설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확률을 높일 수 있겠죠? 매수뿐 아니라 매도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주식시장을 예측하는 도구는 선물 옵션 시장입니다. 물론 거시경제도 보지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적 구조 때문입니다. 우선 관련 용어를 설명하겠습니다. Basis, 시장에서 거래되는 현물과 선물의 가격 차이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구월 팔일 코스피 이백 지수 구십칠 점 팔구, 구월 팔일 만기 선물 구십칠 점 칠오, 종가 차이는 선물 빼기 현물, 구십칠 점 칠오 빼기 구십칠 점 팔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사. 이럴 경우를 basis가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포인트로 마감됐다 라고 표현합니다. 두 번째, contango backwardation. Contango는 선물 가격이 현물 가격보다 높을 때를 말합니다. Backwardation은 선물 가격이 현물 가격보다 낮을 때를 말합니다.
김정환의 적정 주가 만능 공식, 초성장 기업의 valuation. 저는 급속한 이익의 성장이 시작되는 초성장 기업의 기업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 여러 해 동안 고민했습니다. 생각 끝에 초성장 기업이 앞으로 십 년 동안 벌어들이는 이익의 합이 현재의 시가총액만큼 된다면 적정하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일반적인 기업의 퍼와 동일한 개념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평균 퍼는 열 배라고 합니다. 시가총액이 벌어오는 이익의 평균 열 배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지금처럼 기업이 이익을 내서 십 년을 모으면 현재의 시가총액만큼 된다는 의미입니다. 초성장 기업이 지금은 비록 십억 원을 벌지라도 그 이익이 내년, 내후년에는 훨씬 더 커져서 결국 십 년 동안 벌어들일 이익의 합계가 천억 원이라면 이 기업의 적정 가치는 현재 십억 원의 열 배인 백억 원이 아니라 천억 원이라고 하는 것이 적정합니다. 김정환의 투자 종목 발굴법. 첫 번째, 리서치 단계. 주도적인 산업, 정부 정책, 뉴스 및 정보를 수집. 두 번째, 분석 단계. 산업 분석, 대표군, 기업 분석, 경쟁사 분석. 세 번째, 선정 및 추적 단계. 투자 관심 기업 선정, 실적 시즌 확인, 기업 탐방, 주식 담당자 통화. 네 번째, 실전 투자 단계. 매수 매도 시점 플랜, 핵심도, 기업의 이벤트 및 스케줄 참고. 코로나십구 이후 제가 투자 종목을 어떻게 선정했는지 사례별로 아이디어 단계부터 구체적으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저의 투자 노트를 통해 제 이론을 실제 투자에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투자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실전 감각을 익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부 공개합니다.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김정환의 투자 노트 일. 위지윅 스튜디오, 정부 정책 수혜주, 디지털 뉴딜, 파이브지의 성장과 함께할 컨텐츠. 사 년 전 처음으로 스마트폰에 놀이동산 앱을 깔고 브이알 헤드셋을 구매해 롤러코스터를 타는 가상현실을 체험했다. 상하 좌우 어느 곳을 쳐다봐도 풍경이 펼쳐졌으며 실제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해서 신선했다.
엔터테인먼트 기업 와이지는 지드래곤 입대 전 홀로그램으로 콘서트를 기획 제작하고 공백 기간을 채우기도 했다. 홀로그램, 브이알, 에이알 산업은 이렇듯 다양한 시도를 했고 시장에 잠깐 관련주 바람도 불었지만 지속적인 실적이 나오지 않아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했다. 나는 숫자가 나오지 않는 기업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새로운 산업 성장이 일, 이 년 만에 이루어질 수 없기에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다. 소음과 정보 속에서 무엇을 봐야 할까? 주식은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시장은 그렇게 순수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수없이 많은 정보가 떠다니고 그 정보를 자기 것으로 만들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정보를 확인하지 않고 휘둘리면 한 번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경계해야 합니다. 나쁜 정보를 빨리 확인하는 것이 좋은 정보를 먼저 발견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보나 이슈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정보를 봤을 때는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드라마 제작사 스튜디오 드래곤의 매출 증가와 그에 따른 주가 상승에 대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오티티 컨텐츠 수요 증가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K 컨텐츠 인기가 맞물리면서 관련 제작사의 매출이 좋아졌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기업들의 상황은 어떨까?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렇다면 기존 보유 컨텐츠도 많고 더 매력적인 제작사 에스비에스의 주가도 오르지 못할 이유가 없는데 살펴보니 에스비에스의 주가는 저평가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고려한 겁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의 주가가 움직이고 이어 에스비에스의 주가도 두 달 만에 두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저는 항상 드러난 정보만 보지 않고 그 정보로 파생될 시장 흐름에 대해 다양한 의문을 가집니다. 그러면 좋은 기회가 보이곤 합니다. 기업을 분석할 때 peer group value와 비교하고 상대적으로 너무 저평가인 기업을 유심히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